안녕하세요. 저는 가수 체리라고 하고 체리라고 하고요.
아, 예. 아, 아, 저 사람은 오빠지. 저 사람까지는 오빠지. 아, 저 사람은 아저씨야. 그런 기준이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일단 대화, 그러니까 세대 차이가 나면 아 뭔가 더 다가갈 수 없는 느낌 때문에 호칭이라든지 뭔가 느낌에서 탁 차이가 나고 그다음에 호칭에서도 뭔가 나눠줘야 될 것 같은 느낌일 것 같아요.
음. 아, 대화에서 하다 보면 나는 한 걸음 다가가려고 하지만 어, 뭔가 한 걸음 벗어나는 그런 느낌.
대화가 중요한 것 같다. 음, 네네.
한 걸음 멀어지면 내가 한 걸음 더 가면 되잖아.
아, 약간
아, 죄송합니다. 어, 이호건 노래 부르스가 바로 벽을. 왜냐면 이 노래가 되게 옛날 노래거든. 바로 바로 벽을.
아, 예, 처음 듣긴 했어요.
어, 저도 이제 말투에서 많이 그러는 것 같은데, 이제 라떼는 하면서 상대방이 듣기 싫은데 충고야.
음,
막 너 좋으라고 하는 소리야 하면서 가르치려 들으면 아저씨가 되는 것 같고.
아, 티키타카라고 하는데 대화를 나누면 좋은데 본인만의 그냥 약간 생각으로 충고를 하려고 하면 되게 좀 아저씨 같고 꼰대 같고 싫다라는 말씀이신 걸 맞잖아요. 저는 지금 대화를 오래 나누지 못했습니다. 사실 되게 짧은 시간이지만 우리가 짧은 시간에도 그 느낌이란 게 있잖아요. 저는 아저씨인가요, 오빠인가요?
오빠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친구는 어떤가요?
어, 저도요.
야, 잔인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가짜님입니다.
<laughs> 진짜 우당탕탕이고 재밌어요. 저희 가짱거든요.
맞아요. 가까운 거리 갈 때 무조건 차 타야 된다.
예. 음.
아, 가기 힘드니까 차 타고 가자.
오!
이러면 아저씨다.
음. 어, 너가 힘드니까 야, 차 타는 게 어때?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잖아.
아, 근데 그 말투에서 뉘앙스가 이제 자기가 힘든지 배려한 건지 보이니까.
아. 아. 아, 이제 체력에 대해서 체력이 많이 좀 빠져 보이면은 쉽지가 않다.
네. 아, 맞아요. 네.
위로 몇 살까지 가능?
앞자리가 두 번만 다르지만 않으면 될 것 같아요.
오!
아, 본인 혹시 앞에 이.
네. 네.
그렇죠. 저 탈락.
아, 아, 그래,
아!
예, 저는
동안이시네요.
오!
올해 마흔 돼서 이제 저는 탈락.
어,
좋습니다.
아직
만으로, 어,
예,
만으로는.
만으로는.
오히려 지금 너무 마음 편해요. 왜냐면은 만약에 두 자리까지 가능하면 되게 설레어하면서 되게 조심스럽게 할 수도 있는데 오히려 어, 이 사람들 어차피 내 아니야. 편하게 가자.
전 딱 나인 것 같아요.
나이 한 몇 살 정도까지?
열네 살? 마흔 하나 둘? 그러니까 만으로 딱 사십 세까지 가능합니다.
여기는 만으로 사십 세까지는 오빠 정도 가능한데 여기는 사십 부터 좀 안 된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
그, 그쵸.
맞잖아요. 잠시 두 분 자리 좀 바꿔주세요. 예. 잠시 자리 좀 잠시 자리 좀 어, 바꾸겠. 어, 근데 되게 재밌는 게 자리는 바꿨는데 가까이는 안 오네요.
아, 너무 높이.
예, 그렇죠. 자리는 바꿨지만 가까이, 아까 이 정도 멀진 않았거든요.
아!
지금 앵글이 되게 벗어나는데 되게 가까이는 안 붙는.
죄송합니다. 일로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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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그렇죠.
<laughs> 보이는 게 그리고 어려야지 그게 가능한 것 같아요. 보이는 게 어려야지.
아, 보이는 게 좀 어려야지. 저는 약간 본인 기준에서 오빠인가요, 아저씨인가요?
오빠시죠? 네.
오빠시고 옆에 분은 오빠인가요, 아저씨인가요?
제가 지금 선글라스 껴서 안 보여.
제, 죄송한데 계속 착용해 주세요. 예.
상처받기 싫으니까 끝까지 오늘 집에서 주무실 때도 착용하고 주무세요.
장난, 장난이죠.
아시겠죠?
끝까지.
끝까지 벗지 마세요. 아시겠죠?
필라테스 강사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역시.
저는 보라매역에서 옴브 필라테스를 운영하고 있는 고다영 어, 필라테스 구 년차 강사입니다. 미혼이면 오빠, 결혼했으면 아저씨 아닐까요? <laughs>
<laughs> 아, 단순하게 너무나 스타일 좋고 괜찮아도 어려도 결혼했으면 아, 아저씨지.
네. 그죠.
어, 근데 스타일 약간 후질근해도 결혼 안 했어. 그럼 오빠야.
그죠.
정우성 오빠인가요?
어, <laughs>
정우성 오빠인가요?
오빠죠.
정우성 오빠고 아저씨처럼 보이지 않는 오빠 기준으로 몇 살까지는 좀 괜찮을 것 같다. 만약에 만난다면.
다섯 살?
아, 많이 안 벗어나는. 그렇죠. 예. 약간 내심 약간 제 나이까지 오길 바랬으나 전혀 제 나이에는 미치지 않는, 근처도 오지 않는.
저는 스물여덟 살이에요. 아저씨와 오빠 차이는 개그를 쳤을 때 그게 재밌으면 오빠.
예. 예. 아, 재밌으면 오빠.
약간 반응하기 어렵다 하면 아저씨.
예. 아, 나의 개그 코드에 대해서 좀 맞춰줄 수 있으면은 오빠.
네.
그리고 나를 웃길 수 있으면 오빠.
네.
하지만 몇 마디 했는데 나의 입꼬리가 미동도 없다. 아, 어, 나이는 상관없다는 말씀이시네요.
음, 분위기가 싸해진다, 아저씨. 음. 나이, 네, 뭐, 그렇죠. 왜냐하면 애늙은이라는 말도 있잖아요. 주변 서른 살 오빠들만 봐도 아저씨의 길을 걷는 오빠들이 있고, 그래서 오빠의 정석인 오빠들도 있고, 뭐 그런 것 같아요.
어, 그렇죠.
네.
예를 들어서 만약에 유튜브 아저씨가 본인을 재밌게 해줬다.
네. <laughs>
그렇죠. 유튜브 아저씨가 이제 지금 일흔 넘으셨는데, 어, 너무 개그 코드가 잘 맞아.
아, 어, 어,
재밌어. 패션도 찢어진 청바지에다가 머리 염색 항상 노란색 하시거든요. 키도 크셔요.
어,
개그를 했어. 너무 재밌어. 빵빵 터져.
음.
오빠죠. 유튜브 오빠.
제가 그 아저씨와 오빠의 기준을 다시 생각해봐야 돼요.
<laughs> 이제 나이보다는 약간 대화가 좀 잘 맞다라는 느낌이시고,
네. 음.
남자로 느껴지면 오빠고요. 별로면 아저씨.
남자로 느껴지는 기준이 좀 어떤 기준인가요, 혹시 그러면?
몸 좋고 뭔가 설레면 보는데 설레는?
어, 몸 좋고? 아, 그러면 오빠고, 그래도 일말의 약간 만남을 가질 수 있으면 오빠고, 저 사람과는 도저히 안 된다, 넌 아니야 이러면은 아저씨다.
네, 오빠. 네. 네. 예, 예, 맞아요. 네, 맞아요.
좋습니다. 나이는 별로 상관이 없는
네.
어, 저는 엄마한테 당당하게 얘기할 수 있으면 오빠고, 약간 비밀로 하면 아저씨? 약간, 나, 나이는 그래도 띠동갑까지는 오빠인 것 같아요.
기동과 가진 오빠고, 저를 딱 봤을 때 저는 두 분 기준에서 오빠인가요, 아저씨인가요?
예.
자, 아저씨요.
아저씨요. 네.
예.
죄송해요.
아니요, 별로 안 죄송하잖아요.
네.
왜?
<laughs>
별로 안, 죄, 안 죄송해 보이는데 왜 죄송하다 하세요? 예.
안 죄송해요.
예, 별로 안 죄송하잖아요. 아니, 안 죄송하잖아요. 왜 본인이 죄송하다고 그러세요?
<laughs> 아니, 상처받으실까 봐.
전혀 죄송한 표정이 아닌데. 아니야, 상자.
네.
아유, 뭐 본인 기준이 있는 거니까 맞잖아요.
네.
그냥 나이도 아저씨니까. 자, 여기는 한번.
아, 아, 근데 저는 저랑 사귈 사람만 오빠로 생각을 해가지고 그 외에는 그냥 다 아저씨.
예. 아, 공오 년생인가요? 아.
겉모습이 오빠면 오빠죠. <laughs> 나이에 상관없이 겉모습이 오빠면 오빠 아닐까요? 공유도 오빠죠.
공유 오빠고 정우성 오빠인가요?
네. 오빠죠.
아, 본인 부모님이 정우성보다 나이가 어리시지 않나요?
비슷하실 겁니다.
그렇죠, 그렇죠. 저는 오빠의 아저씨. 하나, 둘, 셋.
친구한테 넘기겠습니다. 사십 대부터 아저씨.
사십 대부터 아저씨다. 네. 그럼 서른 한 아홉 정도까지는 오빠다.
네.
앞에 카메라맨 친구가 서른아홉이거든요. 오빠인 거죠?
네.
좋습니다. 저는 마흔이거든요. 아저씨인가요, 그러면?
네.
아, <laughs> 죄송한데 우리 친구보다 웃는 얘가 더 마음에 안 드네요. 예. 아, 어, 웃는 애가 더 마음에 안 드네.
저 공일 년생이에요.
스물다섯.
스물다섯. 좀 쓸데없는 말을 많이 하면 상황이 맞지 않게 그러면은 아저씨 같아요.
세대 차이가 느껴진다는 의미 같기도 하고.
어. 상대방이 말을 많이 하는 것처럼 느껴진다는 것은 내가 흥미가 없는 건데 계속 듣다 보니까 들으려고 하니까 아, 말이 많다.
네. 네.
재밌는 얘기면은 계속 들을수록 빨려 들어가는데 자꾸 공감이 안 되니까.
네. 서른 초반 넘어가면은 오빠라고 하긴 좀 그런 것 같아요. 그냥 땡땡님 이렇게 부르고.
저도 한 일곱 살 이상 차이 나면은 오빠라 하기 좀 그런 것 같아요.
출발!
아, 저는 가수 겸 예, 다른 일도 하고 있고, 예, 예. 안녕하세요. 저는 가수 체리라고 하고 체리라고 하고요.
그렇죠. 예.
활동한 지 얼마 안 돼서 어, 아무도 모르실 거예요. 그렇지만 앞으로 다양한 뭐 프로나 다양한 모습으로 인사드릴 테니까요. 네, 제가 지금 조금 부끄러워 선글라스 썼지만 나중에 꼭 검색도 해주시고 기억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좋습니다. 가수 체리.
네.
우리 체리님이시고 뭐 데뷔한 지 얼마 안 됐지만 뭔가 말씀하시는 포스라든가 이런 것들은 한 오 년 차 이상 되시는 것 같아가지고, 그리고 또 이제 가수시니까 그래도 제가 좀 짧게나마 좀 제가 좀 부탁 한번 드리면은 뭐 한 소절 노래 한 소절 뭐 좋아하는 거라도 한 소절만 부탁드려요 혹시.
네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아, 노래요? 잊지는 마, 내 사랑해. 너는 내 안에 있어. 길진 않을 거야. 슬픔이 가기까지 영원히.
다 같이 박수! 박수! 오늘 단포 소찬휘! 야, 이거는 이거는 여러분들 지금 기립박수가 나. 야, 가수 체리님입니다. 꼭 기억해 두세요. 아시겠죠? 이 정도면 노래방 터트립니다.
아, 네.
무조건 백 점이고 끝나고 나서 어디서 좀 노셨군요. 바로 나와요.
저는 그냥 일반 회사를 다니고 있는.
근데 죄송한데 아까 전에 제가 그 춤사위를 보는 순간 이분은 아이티 말고 아이티에서 달아와야 되는 그런 약간 셀럽을 한 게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오늘 상품으로 우리 두 분에게 삼만 원 상당의 어, 쿠폰으로 샀던 머리끈을 드리겠습니다.
우와.
제가 삼만 원 쿠폰으로, 저는 거짓말한 적 없습니다. 삼만 원짜리 쿠폰으로 산 거거든요, 이게.
어. 체리의 하트 작년에 나왔고요.
예.
어, 올해 이제 아마 이번 달에 나올 것 같아요. 사랑의 그림자, 어, 지금 공개했는데요. 처음 공개하는데 사랑의 그림자 준비하고 있으니까 신곡 많이 많이 네, 들어주세요.
오늘 작정하고 왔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작정은 했죠.
아,
저는 학생이면서 연기하고 있습니다.
아 연기하고 계시고 지금 입술에 뭐 묻히신 것도 연기인 거죠, 지금 약간 이게.
네. 네, 야끼소바인데 그냥 한강을 진짜 진짜 즐기는 연기.
그렇죠. 그렇죠. 일부러 약간 그렇죠. 살짝 묻혀
Method method.
아, 약간 닦아주고 싶은 마음 자극하는 거.
묻혀줌으로써 그렇죠. 약간 모성애를 좀 자극하는, 맞잖아요. 그렇죠. 너무 아무것도 없으면 모성애가 없거든요. 그래서 아 저거 내가 닦아주고 싶다.
그럼요. 틱톡 라이브 하고 있고 같이 이제 유튜브 준비하고 있습니다. 가짜인입니다. <laughs> 진짜 우당탕탕이고 재밌어요. 저희 가짱거든요.
맞아요. 헌팅, 음주,
네.
어.
일상. <laughs>
한 잔 빨리 마시겠습니다.
아, 아 좋습니다. 아 그렇죠. 중간에 여러분들 마치 그 차가 멈추면 휘발유 넣듯이 바로 또 넣어줘야 됩니다. 그렇죠.
도핑.
리액션 너무 좋아. 모르는 사람 보면요 지금 별풍선 쏜 줄 알아요 지금. 정말 모르는 사람 봤으면 어. 아 좋아요 좋아요. 별풍선 쏜 것 같아요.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뭐 약간 타고나는 것도 있겠지만 또 기본적으로 관리하는 것도 있을 것 같습니다. 좀 본인은 좀 뭐 타고난 거, 그 외에 또 관리하는 거 뭐 이런 거에 대한 말씀 한번 좀 부탁드릴게요. 한번.
어, 저는 필라테스랑 헬스랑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어, 사실 뭐 어릴 때부터 좀 이제 옛날부터 좀 관리를 안 하셨을 때도 좀 그래도 좀 뭐 이렇게 괜찮으셨던 뭐 그런 좀
그때는 많이 말랐었어요.
아, 아 그럼 뭐 그때는 마르셨는데 오히려 지금은 좀 더 건강하게 좀 약간 어 됐다라는 말씀이시고.
그죠, 그죠. 어, 필라테스는 틀어진 체형을 교정할 수 있고요. 어, 체형을 교정하면 우리가 어, 고민이 되었던 군살, 군살들을 정리할 수 있고, 그리고 나에게 집중하는 시간을 가지기 때문에 좀 더 정신적으로 건강한 삶이 지킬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우리 두 번째 미녀분들 인터뷰 갑니다. 슬레이트 짠! 오케이. 아, 왜, 왜 미녀란 말에 왜 순간적으로 약간 민망해 하시죠? 왜?
아, 좀 알고 있는 사실이라.
아, 모든 분들이 다 그렇게 좀 느끼고 있는, 지금 빵 드시는 모습 또한 너무 이- 진짜 이쁘세요.
네. 네. 어, 감사합니다.
저는 파리바게뜨 모델인 줄 알았습니다.
아, 정말요?
예. 근데 굉장히 일단 성격이 너무 이렇게 좀 시원시원하시고, 혹시 이게 뭐 직업이 약간 이렇게 뭐, 예.
아, 제 직업은 그 home protector라고 집 지킴이에요.
예. 아, 집을 지키는?
어, 네.
아, 본인이 본인 집을 지키시는?
네, 그렇죠.
아, 그렇죠.
네. 지금 두 달째고요. 네.
아, 그렇죠. 이제 영어로 이제 hundred 이제 워터라고 이제 백수라고도 얘기하는, 그렇죠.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집 지킴이 굉장히 고급된 직업이시네요.
네.
그렇죠. 저는 이제 좀 대화를 뭐 오래 나누지 못했지만 오빠인가요, 아저씨인가요?
네네.
어, 차차 알아가 볼까요?
<laughs>
<laughs> 사람을 이렇게 단정 지을 수는 없기 때문에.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그 말인즉슨 아직까지 네가 날 그렇게 웃기지 못했다. 어?
어, 네.
너에게서 큰 재미를 느끼, 느끼지 못했다.
조금 노력을 좀 하시면.
알겠습니다. 예. 저는 이제 올해 숫자가 바뀌었어요.
아,
이제 올해 사가 되었습니다.
원래 사부터 시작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요즘
아니요, 그런 말 하지 마세요. 위, 위로가 안 돼요. 전혀 그런 얄팍한 뭔가 동정으로 전혀 위로가 안 됩니다.
그래요.
지금 이미 지금 가슴에서는 울고 있어요, 지금.
인생은 마음부터.
아, 그래요? 예, 스물여덟이나 할 수 있는 소리지. 예, 그렇죠. 마흔 돼보세요. 예, 그런 소리 나오나. 예. 자, 여러분들 상품으로 머리끈 드리는데 정말 필요하신 분이네. 잠깐만요. 이거 와보세요, 한번. 이거, 이거 찍어줘. 야, 이거 진짜 필요하신 분 잘 만났네요. 이거 제가 상품 제가 두 개 드릴게요. 이렇게 디제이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혹시 여기도 참여하시는?
하고 나왔어요.
네.
남들은 이제 들어가는 시간인데 우리 두 분은
네.
아, 저, 아,
재, 재미가 너무 없고, 네, 또 더 재밌는 데
어
아,
가려고요.
재미가 없다는 거 혹시 뭐 음악이나 그런 분위기가 재미가 없나, 아니면 본인이 생각하는 남자들이 없어서 재미가 없는 건가요?
아, 음악이, 예, 음악이
음악이 재미가
잠깐 웃음의 의미, 잠시만요. 지금 웃음의 의미 자체가 어 뭐 다양한 의미를
음악이.
네.
뭐 내포를 하고 있겠죠.
네, 강남 갔다가 보고 이태원?
예. 아, 아무래도 강남이 남자가 더 많다고.
아, 네.
아.
맞아요.
<laughs> 아무래도 남자가 좀 더 많고 또 이태원은 더더욱 많을 수도 있고.
그쵸? 전 스물세 살.
우리 옆에 분
저는 스물다섯이요. 헬스장에서 일해요.
헬스장에서 그냥 에프씨 업무 보고.
일하시면서 제일 좀 싫은 사람, 꼴보기 없는 그런 남자 혹시 있을까요?
아, 그냥 지 잘생긴 척 아니.
아, 자기가 되게 잘생긴 척하고 몸 좋은 척하고 막 <laughs> 어,
예, 포징 잡고 이런.
음,
포징할 몸이 아닌데 포징 잡고.
예.
자, 항상 마무리는 free hug로 끝내거든요.
네.
싫으면 안 하셔도 됩니다.
저희 둘이 할까요?
예? 아, 두, 두 분이 하신다고요? 더 굴욕적. 그냥 간다고 하시지.
그냥 갈게요.
그냥 간다, 그냥 가세요, 차라리.
알겠습니다.
둘이 한다는 더 굴욕적이잖아요.